서강석 구청장님, 동아일보 총광한 문철주 과장님이 함께 응원하고 계십니다. 잘 다녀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여기 우유를 이렇게 던져놓으면 안 되는데. 안녕! <laughs> 와, 진짜 정신없이 출발한다. 우이, 우이를 주로에 던져놔서 미끄러질 것 같아요. 아, 손이 얼어서 카메라를 못 켰다는 이야기. <laughs> 이렇게 됐어요. 아, 손 시려 죽겠네. 손이 얼었어. 깡깡 얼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아까 한참 뒤에 출발하더니 같이 들어왔네.
어.
금방 온 것 같아요.
근데 기록은 비슷할걸? <laughs> 안녕하세요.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삼십 퍼센트밖에 없는 거야.
어떻게 했어, 그래서? 이거 입어.
그래서 뛰면서는 많이 못 찍었어. 어차피 뛰면서 못 찍은 게 손가락 열어서 움직이지 못했어.
포카리죠?
감사합니다. 완주를 축하합니다. 와, 안녕. 재밌게 뛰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원래 여기 풀 들어오던 데 아니야?
어.
아, 옆으로, 옆으로 들어오는구나.
들어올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기분이, 작년에 여기 풀코스 이렇게 들어올 때 기분 진짜 좋았는데. 고생하셨습니다.
맞아, 비가 오는 걸까?
자봉하는 분들 너무 춥겠다.
그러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네. 이제 잠보에서 꺼린이 아니라서 저기 주로에서 중간에 멈추나?
다른데 빠, 형님은?
매니저, 라이프 매니저야. 내 모든 걸 다 케어해줘야 돼. 결혼하기 전엔 내가 순종적인 사람인 줄 알았대.
어.
아, 근데 이미지가 그래 보여.
<laughs> 아, 그래?
어.
근데 전혀 아니지. <laughs>
어, 또 멈추니까 비가 그치네.
어. 아, 뛸 때는 진짜.
그럼 아예 더 늦게 출발할 거야?
아니, 바나나고 비가 더 많이 왔어.
그니까.
어.
아니, 출발할 때 비 안 와서 고글 끼고.
어.
어머, 어머.
아! <laughs>
하늘이 형 어딨어?
오랜만이다. 어?
하늘이 형. 하늘이 저 안쪽에 왜 잘해?
아, 대체 언제 서브 쓰리 하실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보네.
지니코치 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커튼인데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아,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얼굴이.
저도 칠 킬로미터 지나서 그 물폭탄 맞아서 좀 봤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간식 받을까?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언니한테 왔다니. 감사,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메달은 앞에서. 예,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푸짐하다.
감기 조심하세요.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세요. 너무 추우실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찍을게요.
아, 이렇게 되면 우리 계속 기다려야 돼. 아, 그런가?
아, 아, 예. 아, 네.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안녕하세요. 아까 뛰다가 인사드렸는데.
안녕하세요. 아, 진짜 봤어요.
팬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 메달 걸어주세요.
어, 지니 코치님이다. 지니 코치님.
어머! <laughs> 우리 광에서 보고 받으셨어요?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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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와요? 네, 저희 나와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 화이팅! 와, 고생 많으세요. 춥다, 엄청 춥다.
그러니까 얼른 지금 빨리 찾고 와야겠다, 우리는.
집에 갑시다.
너 영상만 하고.
아, 예. 아, 인스타 너무 떨고. 예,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웃기네. 아, 여러분, 너무 추워요. <laughs> 추워 죽, 추워 죽겠어요.
아,
<laughs> 진짜, 나 이렇게. 저 웬만해서는 바지를 안 입거든요? <laughs> 짧은 바지 입고 그냥 가거든요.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긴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추워. 풀코스 뛰시는 분들 무사히 완주해야 될 텐데.
아, 나도 뛰고 싶다.
너무 추워요.
이건 끝까지 올려. 이제 차 타잖아. 그럼 노곤노곤해진다, 이제.
그럼 또 이제 졸리고.
어.
어, 편집 오늘 하기로 했는데 안 하고 그냥 잘래 이러고. <laughs> 동아마라톤, 아니 서울마라톤 기념품. 뭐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이번에 메달 디자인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네요. 무사히 안 아프게 완주해서 좋아요.
도쿄 마라톤 풀코스를 시작으로 사이판에서도 달리고 서울 마라톤까지 삼 주 연속으로 시합을 뛰었습니다. <laughs> 안 아프면 다행이에요, 정말로.
Wipe my eyes, comb my hair. There's a lot of shit out there, and I feel safer in my bathroom. Close the door, hit ignore. All she really wants to know.